돌아.
야, 바로.
AC입니다. AC.
재현이 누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봤어요.
지영이 누나 A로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라고?
네.
준비 안 돼 있는데?
자, AC 들어오세요. AC.
뭐 했다고?
내가 언니를
AC.
오!
정섭아 일로 와.
아, D가 한 팀이 없네.
아, 나 신발도 안 신었어.
안녕하세요.
빨리 신어요. 여기 들어가야 돼.
AC.
저 AC.
너무 신발 머리 왜 추노가 됐어?
뭐라고?
추노.
추노.
아니 맨날 추노 하다니.
여기까지 오기도 난 진짜 힘들어.
얘는 이제 기로는 좀 더 멀리 떨어져야지.
일부러 이렇게 하고 오는 거지.
또 우리야?
이게 뭔 모습이야?
올 때까지 네가 해줘.
빨리 해줘.
AC 기루 영광님.
누구한테 한 얘기야?
또 우리야?
네.
자기한테 한 얘기 아니야?
아니야. 다른 사람한테 한 얘기 같은데? 감독님 누가 들어가라고요?
지영이 누나 맞아요. 지영 누나.
한 1분 걸려요.
1번 장지영 들어갈까? 장지영.
잠시.
장지영. 1분 장지영.
오케이, 오케이.
일단 플레이하고 있겠습니다.
점수 많이 따나.
1분 장지영.
점수 많이 모아놓으래요.
네 누나.
내가 가서 다 이러고 까먹으니까.
저축 많이 해놔요. 나도 맨날 바라는 거야. 내가 한 5점 까먹을
그지, 그지. 나 부담 없이 플레이하게.
플레이입니다, 플레이.
플레이.
네.
나이스.
아, 그거자.
동석이 형 화이팅.
아유, 똑같아.
아, 나이스다.
우와.
뒤로. 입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B.
주무십니까?
네.
이따가 시간 될 때 그 클린에 그 타리아 파는 사람 있잖아, 선배.
아, 이거 빨라.
그 사람 연락처 하나.
에이, 이상한데요? 이상한데요?
야, 두 번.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제가 못 봐가지고.
일단은 뭐 오픈 채팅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눈이 못 봤어요.
아, 바닥에서 드르륵
죄송합니다.
응원해 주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몸 풀어야 돼.
몸 풀어야 돼.
1번, 1번.
빨리 한 바퀴 뛰고 와.
어떻게 했다고?
아니, 그러니까 몸 안 풀면 발목 아파.
그러니까. 아, 그리고 늙어갖고 다친단 말이야.
늙어.
아까워.
내 몸이 아픈가 보다 계속. 어제 통화했는데 목소리 그냥 완전 잠겨갖고.
나랑
완벽하네.
그때 나는 따뜻한 거 시켰는데 아이스를 시켰어. 그 이후로 그래 됐어.
이 크리스마스 이브 때? 방심했구만.
제일 켰는데 점심하고 아이스 시키더라고.
저희는 준비되셨어요?
아, 잠깐만. 그것도 중국 사람이.
아, 몰라.
그래서 먹을 거 있어? 보내줄까? 하니까 먹을 거 많대. 많어?
나도 뭐 맨날 시켜줄까 하는데 맨날 안 거절해.
이닌.
아, 왜 자꾸 절로 가냐?
계속 그냥 계속 전화하면은 그러다 피곤할까 봐.
오케이.
어제 했나 엊그제 했나?
가잖아.
아, 금요일에 출판하면 됐다 내가. 아프다 목이 완전 갔더라고.
이상하다.
결과 판정 좀.
근데 자기 대단하다. 자기 대단해.
이닌.
마이.
때 자기 애들 챙기기도 바빴을 텐데.
그때 첫째는 학원 가 있고 둘째랑 아빠랑 막내는 또 놀러 갔고 뭐 마땅히 하고 있었어.
잘했어.
직장 다닌 사람
들어가 이제 주무셔야 돼요.
우리는 당일날 하려고 점심 먹기로 했거든요.
지금 몸 보고 계세요.
오전까지만 하자.
그 전날에 일찍 먹어.
아웃!
아, 동 터지겠다.
나이스 나이스. 신경 쓰지 마.
동 터지겠어.
뛰, 선수 교체. 자,
기류야, 네트에 걸리는 거는 볼이 빨리 떨어져서 그래.
비.
아예 나가는 게 더 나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눈다리 나가지고.
별로 없어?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늘
얘는 비수기냐? 우리도 비수기야 지금. 우리 12, 1, 2가 비수기야.
저희도 그래요.
놀고 있어 우리 지금.
그래요?
노는 것까지 아닌데 우리 지금 여유가 없어. 일이 별로 없어. 3월 되면 바빠질 텐데.
아니, 같이 사는 거죠. 그러니까. 좋게 생각해.
바쁘진 않겠네 그래도?
한동안 좀 괜찮다가 이번 주에는 진짜 쉴 틈 없이 계속 그냥.
응.
거의 근데 이제 끝난 것 같아. 돈이 너무.
한 번입니다.
원래 그 방송 나가기로 했던 것도 저기 뭐 페이 없이 그냥 하기로 했다가 갑자기 그쪽에서 뭐 홍보료를 내라.
그지.
네, 이래가지고
매백 달라고 할 거야.
한 700인가 달라고 하길래.
5대5 한 번입니다.
돈 주고 나가는 거는
네.
사실 완전 나쁜 건 아닌데 니 지금 너 포지션에는 안 맞아.
저희는 화이팅.
700 주고 구해서 700 못 보겠어.
그죠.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찍고 났을 때 보다 인기가 들어올 때 이거를
아니, 너무 안
뭐 안 풀린 이슈?
쫙 빨아들일 수 있지만 이걸 안 맞춰서 이제 하기에는.
닥쳐 나도 그 메이저 아니고서는 시청률이 그렇게 높지 않단 말이야.
너무 멀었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K4 때 미만이라고.
너무 멀어. 예.
그래서 그렇게 효과 없어. 나도 KBS, MBC 메인 방송 아니면 별로 느낌이 없어.
나이스.
뭐 OBS, 뭐 SBS, CNBC 뭐 이런 데 있지.
네.
아니.
야,
생생정보 아니면은 뭐 아 내가 나왔던 거 있잖아.
에이.
경찰 카메라.
아쉽다 형님. 아, 가는데 까비 까비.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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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머머머머머. 아, 기로 나이스.
멋있었다.
응.
<laughs>
너무 소녀스러워요.
다들 조끼 하나씩 새로 다 맞추셨네.
기술은 멋있었는데.
예쁜 조끼도 하나씩 다 했네.
언니 샀어 조끼?
3등이 아닌 몇 등이었어? 조끼가? 2등? 2등 했어?
죽을 뻔했어.
아, 그렇군요. 아, 같은 면이셨어요?
20.
우리
장갑도 20대 20.
저도 아껴놨어요.
강원이 형 저희 뭐였죠? 몇 등이에요?
나 제일 좋은.
장갑이요?
나 이거 더 두 개 더.
감독님 오늘 카메라 없어요? 아, 있어? 어. 아, 여기 왜 여기 달았어?
찍었어.
여기 달면은 목소리 다 들리는데?
나이스.
잘한다. 카메라 여기 있다.
어? 저 이제 뒤에 카메라 없고 이거 하나만 하는 거구나.
아,
여기 있는데 여기 대화 조심해야 돼요.
아, 여기 있네.
다 돼.
진구가 아무 말씀도 안 했어. 나랑 성민이 얘기했어. 야, 우리 이거 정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뭔 정보인데? 들어야겠네.
감이 이제 어쩔 수 없어.
비수기라고요. <laughs> 다 알겠다. 어, 이게 비수기인가 보다. <laughs> 야, 이너랑 성민이 비수기래. 그래서
놀겠네.
플레이 플레이.
아. 두껍다 두꺼워. 아우, 공격수비.
와. 오. 오, 나이스. 야, 받은 거야, 받은 거야, 이거.
화이팅!
헤이. 아, 아니 요즘 맞아. 모임 있어가지고 다 끝났어요. 이제 일반부 10년에
감독님 화이팅!
감독님.
제발. 미리야 미안해.
아닙니다.
영수 형이
아, 예, 들었어요.
4번 넣었어.
이기자, 이겨야지.
우진이 형이랑 우진이 형이랑 좀 마음 좀 풀었어요.
어김없이 싸우는. 아, 나이스다.
아이고 아이고.
기루 씨 기루 몸 풀렸다.
안 꼈냐 왜?
잘 놀더라고.
한국인데요, 우진이 형이 형이랑.
이제 안 걸리네.
아니 이게 너무 재밌겠다.
상극이 상극이야.
아, 우리
네.
추워.
아, 그죠?
나이스. 언니 할 수 있어.
아웃! 아웃입니다. 맞습니다. 아웃입니다.
나 왜?
아니 왜 족구를 안 신으신 거예요, 감독님?
아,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지. 아, 이거 이 족구 아니라고. 감독님 화이팅!
감독님 운동화 안 가져왔나?
왔다!
누나.
발이 아파서 족구화를 못 신어.
누나.
아, 발이 아프구나.
누나 공격이야. 몸 푸세요.
내 공격이라고?
아, 발이 왜 아파 감독님? 뒤꿈치?
아, 싫어.
발바닥 감독님?
발톱이.
아, 발톱.
어, 나도 발톱 아픈데?
야, 신발을 큰 걸 신어.
그 나 한 치수 크게 샀어 다시.
맞아. 한 치수 크게 사야 돼.
나도
발톱이 지금 반이 멍들어가지고 여기 앞 엄지가.
그러면 족구화를 다른 걸로 바꾸지.
이거 말고 다른 거 어떤 거?
못하지.
동석이 형 화이팅!
발볼 넓은 거?
그것만 신어. 뭐 다른 거 신어본 거 없어요?
이거 말고 신은 게
아니 제가 그런 감을 또 싫어해가지고.
신다고 하면 또 응, 편한 게 있어.
지영 언니랑 저거. 조이킥이 다 이렇게 좁아요. 내가 봤을 때.
또 혼이 나요?
이런 걸로 약간 신발 같은 걸 바꿔야 돼.
이것 좀 조금 있긴 한데. 나는 조이킥을 신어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조이킥이 전체적으로.
아니 지난주 토요일 날도 애들이랑 있었는데 우진이 형이 애들 데리고 술 먹자고 그러는 거야.
몬스터 가벼운데 남자들은
아, 갈까 말까 하는데 아, 저 아닌 것 같더라고. 애들 데리고.
고무신 같다.
나이스!
아웃! 아웃입니다.
너도 몬스터도 같이 신고.
신현이지 이런 거 신현이 가기로
몬스터, 조이킥의 몬스터.
어, 좋다.
아니면 이번 새로 나온 거는 그 수영 부회장님한테 물어보지.
아니 먹지 말라 그러고.
수영 부회장
신현이한테 보자 그래. 그래야 우리 벤치 하나 보내라.
가벼워. 진짜 가벼워.
벤치 하나 보내라.
그래서 누나가 진짜
Thank you, thank you.
어, 감독님 아닙니다.
서로가 눈.
아,
한두 번 넘는 게 아니고.